네, 안녕하세요. 집쇼핑의 오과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천시 원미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. 아마 부천 쓰리룸 중엔 최저가일 텐데요. 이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역세권 현장입니다. 칠 호선 춘의역과 걸어서 십 분 거리의 현장이기 때문에 강남구청 또는 인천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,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 추천드릴 만한 현장이 되겠고요. 또 칠 호선 춘의역과 가까우면서 신중동 생활권을 이용하기에 좋은 곳입니다. 인프라가 백화점, 마트 있고요. 그리고 주변에 바로 시장까지 있기 때문에 장보기도 굉장히 편리한 위치입니다. 십삼 층 건물에 총 구십오 세대 규모로 되어 있고요. 자주식 주차 백삼십 퍼센트 가능한 주차가 편리한 곳이기도 합니다. 오늘 현장은 입주금 부담도 굉장히 적은 편에 속하는데 계약금 십 퍼센트만 가지고 나머지 전부 다 대출이 나오는 굉장히 대출이 잘 나오는 현장이 되겠습니다. 저희 전실로 이동해서 안쪽에 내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내부 전실로 이동했습니다. 전실 신발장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총 세 칸이 마련되어 있고 중간에 매립 선반되어 있네요. 반대편에 거울장으로 되어 있고요. 안쪽으로 들어오면 우측에 드레스룸으로 꾸며진 공간, 그리고 좌측에 방 두 개와 그 다음 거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우선은 소형 평수인데 이렇게 알뜰살뜰하게 굉장히 구조가 나와 있어요. 거실은 삼 점 삼 미터 크기, 삼 점 사 미터 크기고요. 천장 층고 제가 키가 크기 때문에 더 낮아 보일 것 같은데 실제로는 더, 더 높은 느낌입니다. 그리고 반대편 지금 앞에 보시면 막힘이 전혀 없고요. 낮은 건물들이기 때문에 개방감 굉장히 좋습니다. 반대쪽 주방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주방은 벽면에 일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앞에 싱크볼과 삼 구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고요. 위쪽에 왼쪽에 전자레인지와 밥솥 놓는 공간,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. 수납 공간은 여유 있게 되어 있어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. 그리고 안쪽에 지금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안방은 삼 점 삼 미터에 이 점 칠 미터 크기입니다. 큰 사이즈 침대에 들어와도 여유 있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안쪽에 욕실도 한번 확인하겠습니다. 보조용 욕실이기 때문에 사이즈는 컴팩트하지만 그래도 활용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네, 그 다음은 안쪽에 두 번째 방, 세 번째 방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용 면적이 오십사 제곱미터이기 때문에 실평수는 약 스무 평 정도 조금 못 미치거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방은 이 점 사 미터에 이 점 칠 미터 크기로 침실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. 마지막 세 번째 방은 현재 드레스룸으로 꾸며져 있습니다. 삼 점 삼 미터에 이 점 삼 미터 크기의 직사각형 구조이고 안쪽에 베란다 공간, 세탁기와 건조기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확인하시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메인 욕실은 주방 옆쪽에 공간에 있고요. 그리고 현재 보시는 것처럼 타일로, 타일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간략하게 필요한 것들만 들어가 있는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 부천시 쓰리룸 중에 최저가 현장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억대 분양가로 형성되어 있고요. 계약금 십 퍼센트만 가지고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주차가 편리하면서 칠 호선 춘의역과 걸어서 십 분 거리의 역세권 현장인데요. 오늘 현장 말고도 저희가 다른 현장도 소개 가능하니까 연락 주셔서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